안녕하세요. 취미로 철학하는 남자입니다. 네, 오늘은 11월 2일 7시 14분을 지나고 있네요. 네, 오늘은 <clears throat> 별도로 준비한 건 없습니다. 요즘에 이제 <clears throat> 소리와 분노, 네, 이 책을 조금 <clears throat> 열심히 보고 있는 중이라서 하루에 20쪽씩 보려고 그랬거든요. 네, 20쪽씩 보려고 그랬는데 그냥 <clears throat> 훅훅 넘어가더라고요. 네, 그냥 잘 넘어가가지고 하루에 뭐 한 60쪽? 60쪽이나 80쪽? 60쪽 정도 보는 것 같아요. 하루에 60쪽 정도 보면서 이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읽은 지가 한 일주일 안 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제 거의 한 그래서 320쪽까지 봤나? <clears throat> 네, 그럴 거예요. 이게 420쪽 정도 되는 페이지의 책이거든요. 이제 본문이 <clears throat> 420쪽 됐는데 이제 한 100쪽 남았죠. 100쪽. 네, 100쪽 정도 남아서 빨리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까지 하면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요즘에 이제 소리와 분노란 책을 한창 보고 있어요. 예, 지금 뭐 1장, 2장, 3장 넘어갔는데 3장이 조금 볼만한 것 같아요. 3장이 볼만하다. 예, 2장이나 1장은 조금 약간 재미가 없어요. 예, 재미가 <laughs> 없어서 뭐 내용 자체를 뭐 어떻게 평가하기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2장쯤 될 때부터 뭔가 내용 파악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2장쯤 볼 때부터 내용 파악이 되는 것 같아서 이제 그거에 대한 단상 같은 거 정리해놓고 이제 여러 가지 써놓고 또 보고 써놓고 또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봤어요. 그래서 이제 봤는데 3장부터가 좀 볼만한 것 같고 <clears throat> 얼추 이제 대략적인 내용은 2장에서 아, 이런 내용이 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게 맞는지 빨리 검토하고 싶어서 지금 빨리 읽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면 때문에 이제 보고 있는데 이제 소리와 분노에 대한 그 리뷰나 이런 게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과연 어떻게 봤을까 궁금해가지고 찾아보면서 내용을 대충 보는데 그렇게까지 막 리뷰를 잘 해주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도 몇 개 없는 것 같고, 근데 있는 것도 제대로 다 안 보긴 해서, 예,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거 해석 어떻게 했을까 이런 궁금증이 좀 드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사람들의 입장, 감상 이런 거 찾아보는 과정에서 이제 구글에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독서 갤러리라는 걸 확인하게 됐어요. 독서 갤러리. 예, 독서 갤러리에서 이제 검색을 해봤죠. 그랬더니 이제 뭐 소리와 분노 관련해서 책 얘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거기서 보면 이제 의외로 철학 글이 있더라고요. 철학 관련된 네, 철학 관련된 글이 있어가지고 뭐지 하면서 봤었는데, 이제 거기서 보게 되면은 뭐 순수이성 비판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다양한 철학자들의 입장을 좀 약간 정리하고 개인들만의 그 시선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이나 이런 게 잘 안 돼 있다라는 얘기를 이제 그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이제 사람들이 한 얘기가 이런 철학글을 쓰는 사람을 관련해 가지고 철스퍼거라고 한대요. 철스퍼거. 가지고 보게 되면은 철학하고 이제 아스퍼거 증후군, 네, 자폐증 그런 거 말하는 거죠. 그래서 철학과 아스퍼거를 합친 말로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떤 의미일까 해봤는데 이제 알지 못한, 예, 무슨 말인지 알기 어려운데 <laughs> 예, 글을 써놓는, 네, 이런 느낌이에요. 예, 무슨 말인지 알기 어려워요. 무슨 말인지 알기 어려운데 철학적인 글을 계속 써놔요. 그래서 뭔 의미도 모르겠고, 네, 내용 파악도 안 되고 왜 올렸는지도 모르겠고 자랑하고 올렸나 싶고, 도대체 자기들만의 그 소통을 하면서 또 끼리끼리는 추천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이제 철학 아스퍼거, 철스퍼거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굉장히, 네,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제 영상들도 보게 되면은 그 철스퍼거와 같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제 약간 자폐적인 <clears throat> 읊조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 자폐적인 읊조림. 왜냐면은 이제 얘기는 하는데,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문제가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하긴 하지만 소통이 안 되잖아요. 무슨 말 하는지를 모르잖아요. 듣는 사람이 무슨 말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 이게 <laughs> 굉장히 적절한 표현이다. 철스퍼거다. 이 생각이 굉장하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게 나의 지금 유튜브 영상, 저도 이제 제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되면은 이제 저는 제가 한 말이기 때문에 이해를 하지만 제가 대충 한 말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그냥 설명도 제대로 안 하고 이상하게 하는 부분도 있고, 네, 문제의식을 공유 안 하고 하는 경우도 있고, 네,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니면 표현이라던가 설명의 부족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나만의 읊조림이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저의 제 유튜브의 문제점, 예, 유튜브의 문제점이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철학이라는 게 다른 일반 도서하고의 차이가 뭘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그 다음에 철학을 이제 리뷰한다는 거, 그게 이제 여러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철학이라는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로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내가 이 철학책을 정복해 볼 거야, 이런 의미로 오는 사람도 있고, 다른 하나는 이제 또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생각을 해본다면은 교양으로 좀 알고 싶어, 아니면은 책을 보는데 자꾸 철학 이야기가 나와서 모르겠어, 잘 내용이 잘 이해 안 돼. 네, 이래서 이제 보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저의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조금 초점을 뒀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이 철학책을 정복해 볼 거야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게 하려고 했는데, 그렇다면은 이 방식대로 간다면 문제는 독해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개념 관련된 얘기도 해야 돼요. 그래서 조금 복잡하고, 왜냐면 나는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거지만 타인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복잡해져요, 생각 외로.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운 영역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교양으로 알고 싶어 하는 분들은 그냥 대략적인 내용을 알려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였냐면, 이게 좀 어려웠던 이유, 제가 이런 거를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책을 읽고 <clears throat> 이해하는데 쓰는 시간이 상당해요. 예. 이해하는데 쓰는 시간이 상당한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제가 예전에 플라톤 책 그 리뷰를 할 때, 예, 책 리뷰를 할 때를 보게 되면은 한 달 정도 했거든요. 왜냐면은 그래도 리뷰니까 그래도 전달을 할 때 좀 정확하게, 되도록이면 정확하게 이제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책 리뷰를 할 때 한 달 정도를 이제 썼어요. 대체로 뭐 한 달 정도 해봤자 좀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고, 뭐 짧은 거는 한 2주, 예, 긴 거는 뭐 한 달 이렇게 생각하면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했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생산성이라 해야 될까요? 생산성? 생산성이 낮아요. 예, 생산성이 낮다 보니까 이거를 하기에는 너무 만들어내는 게 적어요. 일반 도서는 그래도 이해하는데 좀 이해하거나 내용 파악하는데 <clears throat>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함이 있죠. 예, 시간이 많이 들지 않는다는 그런 점이 있는데, 철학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틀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도 읽다가 이게 어떤 논리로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지 라고 하는 부분도 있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좀 생각하는데 시간이 걸릴 때가 있기도 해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일반 도서보다 확실히 생산성이 많이 낮기 때문에 이걸 하긴 조금 어렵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해야 되겠다, 이걸 해야 되겠다 하면서 했는데, <clears throat> 영상이라는 게 이제 그 철학책을 정복하겠다는 사람이 많으면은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 수도 있을 텐데, 문제는 뭐냐면 이 정복하겠다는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하려고 그래요. 예, 자기 힘으로. 타인에게 의지 뭐 이런 걸 안 하려고 하는 편이죠. 예, 저 같은 경우도 제가 뭔가를 본다면은 그럴 것 같고, 나중에 이제 다른 사람 어떻게 볼까 비교하면서 내가 좀 어떻게 봤나, 나의 그 이해는 어떤가 이런 것들을 수준을 비교해 보려고 보기는 하는데, 그렇지 않다면 안 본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텍스트 분석을 한다거나 이런 걸 했을 때 마냥 이게 수요가 있나 해보면 사실 적은 수요, 예, 적은 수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차라리 이게 더 수요가 많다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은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제 주변이나 이제 그 제 유튜브를 알게 된 가까운 이제 얼굴 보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사람들이 알만한 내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당연히 그게 맞죠. 그게 맞는데 이제 조금 그 방법론에 있어서나, 그리고 또 하다 보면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 디테일한 부분에 제가 꽂히기 시작해요. 이 부분은 좀 말하고 싶다. 이 부분은 말하고 싶다. 이런 게 꽂히기 시작하면서 사실 그 바디우 책도 보면은 수학에 대한 그 예찬과 그 다음에 데카르트에 대한 이상한 설명 이런 것들이 말하고 싶으니까 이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점점 하다 보니까 텍스트 분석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예, 그런 걸 보면은 참 진짜 하다 보면은 그냥 사천포로 빠지는 거예요. 예, 사천포로 빠지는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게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유튜브 하면서 도대체 뭘 말하고 싶은 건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건가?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것이 이제 목표인가? <clears throat> 아니면은 사람들하고 정보를 나누는 게 목표인가? 네, 나누는 것이 목표인가? 이런 게 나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모르겠습니다. 철학이라는 게 모르겠어요. 일단 그냥 생각해 봤을 때 독서를 취미로 둘 때, 이제 가장 좀 어렵게 하고 싶다. 하드코어 느낌이죠. 하드코어. 하드코어적인 느낌으로 하고 싶다라면은 철학으로 가는 것 같아요. 철학, 아니면 철학으로 가는 것 같고, 이제 또 이제 그런 책들 있죠. 데미안이라던가 좀 난해한 책들, 표현이 좀 두루뭉술하고 파편적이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문학, 그런 문학, 예, 난해한 문학, 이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독서를 취미로 둘 때. 그래서 그런지 이게 뭐 피라미드가 있다면은 좀 약간 적은 수요를 가진 층에서 이제 소비하는 게 철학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을 하는 게 문학이나 이런 것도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종종 하는 얘기가 철학을 결국에는 표현할 때 문학을 통해서 한다. 예, 그래서 뭔가 그 문학을 통해서는 표현할 수 있는 철학의 한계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예, 문학을 통해서는 이제 하기 어려운 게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해도 괜찮나 생각도 들기도 하고, 생각을 할 때 그냥 독서 자체나 이런 개념 이야기 자체를 좀 컨텐츠로 삼는 게 맞지 않나. 철학만 너무 철학책 분석만 하겠다 이런 거는 조금 그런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지금. 그래서 소리와 분노를 다 읽게 되면은 이제 그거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볼까, 소리와 분노 리뷰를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뭔가 채널에 대해서 제가 철학 얘기를 하고 싶은데 하기가 좀 어려운 환경이니까, 예, 그러니까는 그거를 좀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고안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고안하는 과정에 있겠죠. 그런 중에 이제 문학을 조금 해볼까? 아니면은 그 대중서를 가지고 해볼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리뷰 같은 거요. 예, 그런 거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그렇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게 하다 보면은 또 방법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봤던 것 중에 코미꼬인가? 꼬미꼬? 꼬미꼬? 라는 이제 그 코미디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코미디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그분은 이제 자기가 계속 뭔가 새로운 형태로 코미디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시도하면서 여러 가지를 경험하고 그러면서 방법론을 찾는, 예, 코미디의 방법, 노하우를 쌓아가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럼 보면은 모든 이제 사람들 놓고 강연을 한다던가, 뭐 리뷰를 한다던가 설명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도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어떤 식으로든 계속 해야 는다, 방법을 찾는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제가 유튜브 하는 방식, 제 유튜브 방식이 이제 적절하다고 보진 않아요. 네, 왜냐면은 이게 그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그 흥미도를 유발을 못하는 거기도 하고 그런 거라서, 어떻게 하면 흥미를 유발할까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튼 좀 약간 복잡해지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이게 제가 뭐 철학을 버릴 생각은 1도 없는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게 조금 고민을 해보고 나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나가지 않을까. 제가 이제 제가 부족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지식이 이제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그렇게 하진 않아요. 그렇게까지 많이 하진 않습니다. 뭐 접하지 않은 거는 모를 수밖에 없으니까 놔둔다고 한다면 제가 아는 수준에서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대신 전달하는, 그 다음에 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영상이나 이제 설명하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이제 저는 이제 교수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교수법 자체가 좀 저는 전무한 것 같다. 예, 교수법이 전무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루틴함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적절하지 못한 방향으로 나만 떠드는, 그야말로 철스퍼거 상태죠. 철스퍼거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느낌이다. 이겁니다. 네, 사람들하고 자꾸 철학적인 얘기를 해보고 그래야 맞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방법을 좀 찾아보고 개선할 방법이 뭐가 있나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제 그거죠. 네, 철스퍼거를 통해서 해본 얘기입니다. 철스퍼거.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철학 입문서 얘기인데요. 철학 입문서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걸 왜 갑자기 생각했냐면, 그 독서 갤러리를 보는데 여기가 의외로 이제 책을 읽는다라는 거니까 철학에 대한 시도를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예, 시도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철학 입문서를 추천해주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봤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제가 갔던 모임에서도 철학을 쉽게 접할 방법이 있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없다 <laughs> 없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철학책은 다 어렵다. 철학책은 다 어렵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입문서를 추천해달라라는 이 게시글을 봤을 때에는 추천할 게 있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추천할 게 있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철학 입문서를 통해서 접하질 않았어요. 철학을 접할 때 입문서를 가지고 하지 않았다. 예, 이게 이제 포인트인 거예요. 저는 그렇게 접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걸 왜 입문서로 접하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대체로 이제 철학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철학사를 가지고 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사실 잘 이해는 안 돼요. 왜냐면은 철학사 책을 읽게 되면은 이제 나타나는 문제가 뭐냐면은 약간 그 간과되고 왜곡되는 정보들이 생겨요. 철학사 책들을 보게 되면.
그래서 이게 철학사라는 게 철학을 이해하는데, 어떤 철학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느냐 했을 때 보면은 그렇게 도움되지 않는다라고 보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실제 내용하고 다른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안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철학 입문서 추천 이거는 조금 약간 할 게 없다. 그냥 원서 보는 게 나은 것 같다. 이런 생각만 하는 거죠, 저는. 제가 이상한 거 건드려 버렸는데 아무튼 그래서 입문서는 없고 그냥 끌리고 관심 가는 철학자를 읽는 수밖에 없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읽었을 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예, 이해가 안 된다는 게 문제이긴 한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영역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과연 철학을 좀 쉽게 접근해서 책을 읽을 수 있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해보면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잘 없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사실 이게 좀 약간 아무리 설명을 하면 되려나요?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입문서를 할 수 있는 건 없고, 그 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철학 입문과 관련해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 좀 그런 것 같고, 철학책은 다 어려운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제 자체도 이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것까지 생각해야 돼 라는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것 같고, 입문에 대한 내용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잠깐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입문서를 이제 추천할 게 뭐가 있냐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봤지만 잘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입문서는 추천할 게 없고, 주제에 대한 모음을 좀 해놓은 책은 있거든요. 그런 걸 보는 게 좋지 않나, 철학적 주제 이런 게 좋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문해력, 이제 문해력인데 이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제 사람 지금 문해력 뭐였지? 어떤 책을 하나 봤거든요. 네, 책을 하나 봤는데 문해력에 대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문해력이라는 것도 한번 좀 분석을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석하면 좋겠다. 문해력은 어떻게 생기는가? 이게 왜 했냐면은 어떤 문해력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제목이 뭐였지? 잠깐만요. 제목이 당신의 문해력이네요. 당신의 문해력. EBS에서 나오는, 네, EBS 나오는 당신의 문해력이라는 책인데, 이거 봤더니 이제 자녀 교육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자녀 교육 관련된 거. 근데 저는 사실 아이들의 문해력도 문제일 수 있겠지만 성인 문해력이 전 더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네, 성인 문해력, 성인들의 문해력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은이 아닌가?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자녀에 대한 자녀 문해력은 문제로 삼아본 적이 없어요. 예, 그래서 성인 문해력, 성인이 돼서 좀 문해력을 따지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문장을 이해 못하니까 시험도 못 보고 책도 보기 싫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약간 그 훈련, 그런 문장을 해석하는, 이제 분해하는 능력 이런 걸 기르는 거는 성인 때 좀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단상이 들긴 했는데, 예, 아무튼 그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문해력은 어떤 원리로 인해 생기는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는가. 사실 순간 생각이 난 게 자녀 교육에서 문해력을 자꾸 말하는 게 시험과 관련되고 성적과 관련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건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문해력이라는 거는 그냥 일상생활에서의 지적 수준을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는데, 자꾸 이거를 뭔가 교육과 관련해서 풀어내려고 하니까 반감이 들었던 것 같거든요. 보게 되면은 목차가 어떻게 됐냐면, 문해력은 미래 경쟁력이자 권력이다. 그리고 아이의 미래를 바꾼다. 그 다음에 기초교육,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얘기하는데, 아니 왜 자꾸 책을 아이들한테 떠넘기는지 잘 모르겠어요. 성인들이 봐야지 아이들한테 교육하자. 이런 책들은 이제 나를 훈련하는 데 쓸 수도 있고 그렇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저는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사교육은 아니더라도 그냥 아이들 학생 교육과 관련해서만 자꾸 취급을 하는 거잖아요. 문해력 문제를. 예, 그래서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아무튼 문해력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어떤 그 포인트가 있을 거죠. 포인트. 전 대략적인 포인트도 저도 있기는 한데 구체적으로 체계를 잡아보진 않아가지고 문해력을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과정에서 이제 문해력 관련된 책을 읽고 좀 정리해볼까? 아까 여기서 이제 제가 철학서 말고도 책 읽고 뭔가 리뷰하거나 그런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 했잖아요. 그래서 문해력 관련된 책을 한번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냥 별도의 철학 책을 준비하진 않은 이유가, 철학 영상을 준비하지 않은 이유가 약간 그 영상의 질이 낮은 느낌이 들어서 이제 그렇다 보니까 뭔가 사람들한테 소통하는 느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방법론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 작업을 천천히 또 진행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뭔가 개념적인 차원에서 제가 철학 영상에 대한 이해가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영상 질이 낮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할 수 있게끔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시도하다 보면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지금 마침 또 이제 소리와 분노 읽으면서 이제 책을 안 보는 건 아닌 상황이니까 좀 고민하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너무 철학 쪽에만 빠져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책이라는 걸로 했을 때 이제 철학 쪽 책만 너무 보고 거기에 대한 분석이나 토론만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런 것 같아요. 좀 약간 책에 대한 그 저의 영역을 넓혀가지고 좀 철학이라는 책이, 철학책이라는 것들이 조금 그래도 난이도가 있는 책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좀 난이도 쉬운 책부터 잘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해야 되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해요. 그래서 좀 다양한 책에 대한 접근을 해서 뭔가 해야 되지 않나. 그러려면 이제 독서하는 시간이 많아야 되겠죠. 예전에는 독서하는 시간에 대한 그 가능성? 그걸 좀 많이 이제 안 좋게 봤기 때문에 실현이 어렵다라고 봤기 때문에 좀 힘들었는데 이제 좀 바뀌어서 뭔가를 해야 되겠죠. 저도 뭔가 제대로 하고 싶다면은 조금 더 투자를 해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오늘은 그냥 혼자 오늘 생각했던 거 얘기를 한번 해봤고 천천히 또 정리하면서 뭔가 작업해보고 더 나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